이번 시간은 A Mother in Mannville 이라는 작품의 두 번째 강의입니다. 지난 시간 어, 소년이 나무를 다 팬 다음에 그 여자에게 찾아왔을 때 해가 지는 모습을 묘사했습니다. 온 산을 붉게 물들인 어, 지는 햇빛의 어떤 모습, 아름다운 산의 그 노을빛을 묘사한 다음 이제 계속됩니다. 그렇게 와서는 아이가 The boy said, I have to go to supper now. I can come again tomorrow evening. 저녁 먹을 때가 돼갖고 고아원으로 돌아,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내일 저녁 때 다시 오겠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소년을 처음부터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오늘로써 일을 끝내고 어, 다음에 다른 아이를, 다른 사람을 좀 보내달라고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하는 말입니다. I said, I'll pay you now for what you've done. 자, 네가 지금 일한 거 내가 오늘 갚아주마. 지금 내가 pay하마. 뭐라고 생각하냐면 insist on an older boy. 고아원에다가 좀 강하게 좀 주장을 좀 해야 되겠다. An older boy. 얘보다 좀 큰 애를 좀 보내달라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한, 한 일에 대해서는 내가 다 pay할게. 그리고는 한 시간에 십 센트 맞지? 라고 묻습니다. 그렇게 돈을 얘기하자 소년은 Anything is alright. 뭐 얼마를 주셔도 됩니다. 돈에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We went together back of the cabin. 일을 얼마나 잘했는지 보려고 이제 확인을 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함께 오두막 뒤로 갔습니다. An astonishing amount of solid wood had been cut. 그런데 가서 보니까 놀라울 정도의 나무의 그 더미가 잘라져 있었습니다. Had been cut라고 해갖고 그들이 가서 볼 때하고 이미 나무는 잘라졌다는 뜻으로 이렇게 어, had been이라는 과거 완료를 썼죠. There were cherry logs and heavy roots of rhododendron and blocks from the waste pine and oak left from the building of the cabin. 그 쌓여있는 나무, 땔감 나무를 보니까 거기에는 벚나무 둥치도 있었고 두툼한 진달래 나무 둥치도 있었고 그 다음에 다 버려진 소나무에서 자른 blocks, 벽돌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자른 나무, 오크로부터 참나무에서 자른 나무. 근데 이게 다 어디서 나온 거냐? From the building of the cabin. 그래서 building이라는 말은 cabin이라는 것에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고 cabin을 짓다가라는 뜻이에요. 그 통나무 집을 짓는 데서부터 남은 left on 참나무.
그다음에 버려진 소나무에서 또 블락으로 탁탁탁 잘라놓은 그 아주 멋진 땔감나무 더미를 본 겁니다. 그래서 이 여자의 마음이 바뀌었어요. But you've done as much as a man. 정말 네가 남자만큼 일했네. 어른만큼 일을 했잖아. This is a splendid pile. 정말 놀라운 더미인데, 나무 더미인데. I looked at him actually for the first time. 아까 소년의 소년 아까 와서 이 여인을 만나고 뭐 나무하러 왔다는 얘기까지 했는데 그때 쳐다봐도 진심으로 쳐다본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에 대충 본 거야. 그러면서 그 아이에 대한 묘사에 들어갑니다. His hair was the color of the corn shucks. 그의 머리는 옥수수를 자, 추수하고 남은 옥수수 때, 아까도 나왔죠. 그 브라운색의 옥수수 때의 색깔이었고, 그의 눈은 very direct, 아주 뚜렷한 눈인데 마치 mountain sky, 산에서 보는 하늘빛 같았습니다. 산에서 보는 하늘빛은 어떨까요? 굉장히 푸르지 않을까요? 그런데 거기다 또 조건이 붙었는데 when rain is pending, 비가 오기 직전의 하늘. 그러면 구름이 잔뜩 끼고 잿빛 구름으로 회색빛을 띠는 눈을 말합니다. 거기다가 푸른빛이 섞여 있는 거야. 우리로서는 좀 상상하기 힘든 눈 색깔이죠. 서양 사람들은 눈 색깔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묘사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여자들끼리는 어떤 옷이 어울릴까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 눈 색깔과 옷 색깔을 맞추고 그런 것을 굉장히 잘 얘기한다고, 자주 얘기한다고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아이의 눈은 마치 산에서 보는 눈처럼 빛깔이었다. 그게 그 다음에 묘사되죠. Gray, 회색빛이면서 with a showing of that miraculous blue, 그 신비한 푸른색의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진 잿빛 눈. 여러분, 회색빛 눈을 본 적 있습니까? 어, 푸른 눈이 이쁠 것 같지만 회색 눈빛을 보면 여러분들 아마 매료될 거예요. 너무 신비하고 아름답습니다. 회색빛 눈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 그런데 제리는 그런 회색빛 눈인데 거기에 산에서 보는 하늘빛의 푸름이 섞여 있는 거야. 그러니까 shadowing of that miraculous blue. 신비한 푸른색의 그림자까지 곁들여진 회색빛이라고 표현했습니다. As I spoke, 더 극적인 효과를 내, 내는 것처럼 내가 말하는 동안 a light came over him. 빛이 그를 비췄어요.
여러분, 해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비칠 때는 그림자 때문에 가렸다가 또 떨어지면 또 그 사이 틈바구니로 또 빛이 들어오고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볼 때에 아이가 처음에는 빛을 받지 못했는데 해가 더 떨어지다가 가려졌던 것을 통과하여 그 아이의 머리 위에 딱 쏟아집니다. 빛이 그를 덮었습니다. 마치 지는 태양이 그를 타치한 거죠. 해가 그를 이렇게 손댄 것처럼. 근데 with the same suffused glory. 그래서 with가 두 번 들어가는데 여러분 잘 봐야 돼요. 동일한 확 퍼진 영광의 빛으로 그를 건드려, 건드린 것 같았다. 그러면 그 영광의 glory는 어떤 glory냐면 산을 타치했던 똑같은 영광으로 그를 타치했다는 말을 합니다. I gave him a quarter. 나는 그에게 이십오 센트를 주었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지났다고 생각했으니까 시간당 십 센트면 십오 센트를 줘야 맞죠. 그런데 일한 것에 만족하여 더 준 거야. 십 센트를 더 준 거예요. 한 시간을 더 일한 것처럼. 그리고는 말을 이어서 합니다. You may come tomorrow, I said, and thank you very much. He looked at me and at the coin and seemed to want to speak, but could not, and turned away. 그는 나를 쳐다보고 동전을 쳐다보고 많이 줬거든요. 그리고는 뭔가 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 Seemed to speak. 그러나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돌아섰습니다. 누구를 생각나게 합니까? Thank you, ma'am의 로저를 생각나게 합니다. 로저도 너무나 상상할 수 없는 대접을 받고 돈까지 받고 돌았을 때 thank you 말이라는 말조차도 못했어요. 그 이상은 더, 더 말할 것도 없고 thank you라는 말조차도 할 수 없었어. I'll split kindling tomorrow, he said over his thin ragged shoulder. You will need kindling and medium wood and logs and back logs. 내일은 불쏘시개를 제가 패드릴게요. 그는 over his thin ragged shoulder 하면 아주 가냘프고 낡은 옷을 입은 어깨 너머로 고개를 돌리고 말을 한 겁니다. 셔츠가 찢어졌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불쏘시개가 필요할 거예요. 또 kindling도 필요하고 medium 중간 사이즈도 필요하고 로그 둥치도 필요하고 또 backlog 뒤에 놓는 또 나무 둥치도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 에스키모인들은 눈 속에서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에스키모인들에게는 눈을 묘사하는 단어가 육십 개가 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땔감 나무를 쓰는 문화에서는 어, 나무 하나하나에 어떤 명칭이 있는 거야. Kindling 하면 우리도 쓰죠. 불쏘시개. 처음에 불 잘 붙이는 나무. 그다음에 중간 사이즈 한번 한 시간, 두 시간 탈 수 있는 거. Logs 하면 아주 큰 둥, 둥치, 밤새 탈 수 있는 거. Back logs는 막 그 뒤에 놨다가 다 타면 이렇게 끄집어내서 또 태우는 나무. 그래서 내가 한번 찾아봤더니 이렇게 나무 종류가 많이 있어요. 불쏘시개 만드는 건 또 이런 나무를 또 이렇게 얇게 얇게 chopping 해갖고 불에 잘 탈 수 있게 만드는 거. 이게 kindling이라는 거고, 이렇게 큰 나무, 도끼로 이렇게 자르는 큰 나무는 오래 탈 수 있는 back log, 이런 식으로 그들은 땔감나무의 명칭을 다 만들어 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그 소년은 떠났죠. 그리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At daylight, 아침빛이 있을 때 I was half wakened by the sound of chopping. 나는 나무 패는 소리에 절반 깨어난 거야. At daylight. Again, it was so even in texture that I went back to sleep. 근데 이번에도 나무 패는 소리가 아주 한결같아서 텍스처라고 썼죠. 그 질감이 또 잠이 들었습니다. When I left my bed in cool morning. 서늘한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 나왔을 때 the boy had come and gone. 아이는 이미 왔다가 갔습니다. 그 전 과거니까 had come, had gone을 썼어요. 과거 완료를 썼습니다. 그리고는 a stack of kindling was neat against the cabin wall. 그리고는 한 무더기에 그 kindling, 아주 불쏘시개 같은 나무 더미가 against the cabin wall. Against 하면 무엇 무엇을 배경으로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사진 찍을 때도 against the mountain 하면 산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다는 뜻이야. 그래서 against the cabin wall 하면 cabin 어, 나무로 된 통나무집 벽에 기대어서 against 기대어서 아주 neat하게 깔끔하게 어, 땔감나무 한 더미가 기대어져 있었습니다. He came again after school in the afternoon. 오후에 학교 끝나고 또 왔어요. 그리고는 worked until time to return to the orphanage. 고아원에 돌아갈 시간까지 어, 일을 했습니다. 이제 그 아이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His name was Jerry. 그 이름은 Jerry였고, He was twelve years old and had been at the orphanage since he was four. 그는 네 살 때부터 고아원에 쭉 살았습니다. 그래서 had been이라는 어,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그 이전에 대한 진행을 말하기 때문에 어, 과거 완료를 썼는데 since 다음에는 같은 과거 시제지만 반드시 보통 그냥 단순 과거를 써요. 완료형을 쓰지 않아요. Since 다음에는. 그래서 그가 네 살 때 이후로 지금까지 쭉 살아왔습니다. 네 살 때보다 지금 살아온 세월이 훨씬 더 뒤잖아요. 그럼에도 had 피피를 쓴 이유는 지금 열두 살 먹은 아이 이전 때를 말하기 때문에 had 피피를 쓴 거고 since 다음은 보통 과거를 쓴 거고. I could picture him at four. 나는 그를 네 살 때의 그림을 그릴 수 있, 있었습니다. 그래서 picture는 앞에 나온 단어하고 똑같죠. 무슨 단어가 나왔을까요? Visualize. 그 아이가 왔을 때 아, 얘가 일하는 것을 상상했더니 막 다 엉망진창으로 나무를 패놓은 조각조각 내고 막 그런 모습을 visualize하고 상상한 거야. 똑같이 picture도 똑같이 상상하는 겁니다. 그를 네 살 때의 모습으로 상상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마음을 갖고 했냐? Same gray, grave gray blue eyes and the same independence. 네 살 때 지금과 똑같은 아주 묵직한 회색빛, 푸른빛 눈을 가진 소년, 아이. 그리고 또 똑같은 독립심을 갖고 네 시에 네 살 때도 그랬을까? 라고 그 모습을 상상하는 겁니다. 이 여인은 제, 이 제리라는 소년을 처음에 무시하다가 나중에는 일 잘하는 걸 보더니 아, 얘는 정말 성숙한 아이구나. Independence, 아, 독립심도 있는 아이구나. 거기다가 네 살 때 상상, 상상해 보면 저런 눈빛을 똑같이 갖고 있었을까? 라고 그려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놓고는 그 다음에 no, 아니야. The words that comes to me as integrity. 그냥 단순한 independence가 아니라 내가 정말 이 아이에게 쓰고자 하는 단어는 integrity. Integrity는 고결하다는 뜻이죠. 정직하고 아주 깨끗하고 뭐 이렇게 음흉한 마음, 나쁜 마음, 좀 야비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는 순수하고 좋은 고결한 성품을 말할 때 integrity를 말합니다. 인간의 그 인격을 말할 때 가장 좋은, 좋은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Integrity. 그 아이에게는 그런 integrity가 있었을까? 라고 네 살 때 모습을 상상합니다. The word means something very special to me. 그 단어는 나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And the quality for which I use it is a rare one. 이게 it is라고 읽으면 안 되죠. It 하고 끝나야 돼. 내가 그 단어를 사용하는 그 quality, 어떤 quality, 어떤 상품에다가 내가 이 단어를 쓰느냐, 이것은 흔치 않습니다. Rare one. 가끔 쓰는 단어지 아무한테나 integrity를 붙이지 않습니다. My father had it. 아버지가 갖고 있었고, there is another of whom I am almost sure. Of whom은 sure 다음에 붙는 말이죠. Sure of라고 보통 하죠. Sure of. 무엇 무엇을 확신하다. 내가 거의 확신하는 어떤 사람. 한 사람이 더 있어. 아버지가 integrity를 가졌고 또 내가 또 거의 확신하는, 가진 것이라고 확신하는 또 다른 사람도 가지고, 있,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 평생 뭐 integrity 가진 남자는 두 명밖에 없었다는 뜻이에요. But almost no one of my acquaintance possesses it with the clarity, the purity, the simplicity. 내가 아는 어떤 남자도 그 integrity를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No man이니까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식으로? 분명하고 깨끗하고 그다음에 순수하고 또 단순하고 simplicity. 순수함의 integrity에 대한 그 묘사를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 integrity를 아까 simplicity 다음에 of a mountain stream이라고 표현했어. 산에서 흐르는 샘물처럼, 시냇물처럼 아주 순수하고 깨끗하고 청명한 것을 가진 고결함, integrity를 가진 사람은 내가 아는 사람 중에는 없습니다. 굉장한 칭찬이죠. But the Jerry, boy Jerry had it. 근데 바로 소년 제리는 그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It is bedded on courage. 자, 여러분, 내가 여기서 it 뭐 이런 말 계속 쓰죠. 나오죠. 이런데 문장 속에 나오는 거 시험에서 물어볼 거예요. 이렇게 앞에 선행사가 뭔지를 찾을 수 있어야 돼요. 문장 내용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죠. 그 소년이 갖고 있는 게 뭐냐? 이게 integrity라고 여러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또 bedded on the courage. Bed 하면 원래 명사로는 침대지만 동사가 되면 어디에 자리를 잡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 integrity는 용기에 얹혀져 있었습니다. 용기 위에 얹혀져 있었다. But it is more than brave. 이것은 용감함 이상의 용기야. 그러면 이 brave하고 courage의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Courage는 내가 힘이 세서 발휘할 수 있는 용기가 아닌 거야. 내 강한 의지를 가진 용기를 말하는 거죠. Brave는 정말 용감한 거야. 힘도 세고 무기도 막 있고.
이거는 등치 큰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용맹, 욕망, 용맹함이라고 할 수 있죠. 이 courage는 몸이 나약해도 가질 수 있어. 우리가 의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싸울 수 있는 것은 내가 용감해서 싸울 수 있는 게 아니라 용기가 있기 때문에 싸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용기라는, 야, 용감함이라는 말보다 용기라는 말이 훨씬 더 차원 높은 단어입니다. 저 사람은 용기, 용감해. 우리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하잖아요. 그런 용감은 정말 질이 낮은 용감이죠. 용감함. 근데 courage는 내가 다치고 내가 피해를 보더라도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용기를 말합니다. 마치 그 제리가 갖고 있는 integrity는 그런 용기 위에 얹혀져 있었습니다. It is honest, but it is more than honesty. 이게 정직이긴 정직인데 정직 이상의 정직이다. 참 어려운 말이죠. 정직 이상의 정직. 그 다음에 이제 에피소드를 이야기합니다. The axe handle broke one day. 도끼의 그 자루가 어느 날 부러졌습니다. Jerry said the wood shop at the orphanage would repair it. 어, 고아원에 있는 목공소에서 그래서 고칠 수 있다고 제리는 말합니다. I brought money to pay for the job and he refused it. 그렇게 말했을 때 나는 돈을 가져와서 야, 이거 가져가서 고치는 데 써 하자 그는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I'll pay for it. 제가 지불할 겁니다. I broke it. 제가 부러뜨렸으니까요. I brought the axe down careless. 나는 도끼를 좀 부주의하게 내려쳤어요. 여기서도 careless가 문법적으로 틀리죠. 이 제리에 대해서는 아, 문법적으로 좀 틀린 표현을 합니다. 어, 우리가 그 전에 있었던 Thank you ma'am의 그 여자도 계속 그 잘못된 문장을 말한 것처럼 제리도 어리면서 문법적인 지식이 없기 때문에 careless라고 말했어. 그래서 careless, carelessly라고 해야죠. 부주의하게. 내가 부주의하게 도끼를 내려쳤거든요. 그러자 그 여자가 그걸 고쳐서 말합니다. No one hits accurately every time. Accurately라는 말이 바로 이거하고 이제 반대로 쓰여진 말이죠. 근데 부사를 썼잖아. 아무도 매번 정확하게 내리칠 수는 없단다. 네가 어떻게 항상 뭐 정확하게 내리쳐? 실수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the fault was in the wood of the handle. 잘못은 그 나무, 도끼 자루 나무에 다, 나무에 있는 거지. 네가 잘못 내리쳐서 그런 게 아니야. I will see the man from whom I bought it. 나는 그 남자를 봐야겠어. 어떤 남자? 내가 이 도끼를 산 남자를 내가 찾아가야겠어. It was only then. 그때서야, 이게 여기서 it that 강조구문이죠.
It is that 강조 구문이에요. 그때서야 그는 돈을 받았습니다. 라는 뜻이야. He would take the money. 그때서야. He was standing back of his own carelessness. 그는 자기 자신의 부주의함에 대한 책임을 졌습니다. Stand back 하면 어디 어디 뒤에 서 있다는 말이니까 책임을 진다는 뜻이에요. He was a free agent and he chose to do careful work. And if he failed, he took the responsibility without subterfuge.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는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떤 데 사용했냐면 일을 주의 깊게 하려고 썼습니다. 선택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자유의지를 갖고 있어요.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렇게 살아야 될까? 이렇게 살아야 될까? 여러분들 선택할 권한이 여러분들에게 있고 가능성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합니까? 제리는 어린 나이에 농땡이 칠 수 있어요. 아, 주인 돈 줄 사람이 안 보고 있으면 적당히 놀다가 하는 척하고 뭐 일 조금 해놓고 돈 달라고 이럴 수 있는데 이 아이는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성실하게 그 시간만큼 일을 충분히 해갖고 성과를 내었어요. 그걸 가지고 이 저, 저, 아, 내레이터는 말합니다. Free will agent. 그리고 그는 chose to do careful work. 일을 잘하려고 선택을 했다. 자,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합니까? 한번 나도 free will agent야? 나는 운명에 끌려가는, 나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빠졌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free will을 가지고 내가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하루가 달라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바랍니다. 바로 제리는 그런 선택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는 if he failed, 거기다 실패했으면 는 이것저것 핑계대지 않고 without subterfuge, 핑계대지 않고 그는 책임을 떠맡았습니다. 어, 이거 도끼 자루가 잘못됐어요가 아니고 제가 잘못 내리친 걸요 하고 자기가 책임을 졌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제리라는 소년의 어떤 integrity에 대한 묘사를 하고 성품을 묘사하고 그가 구체적으로 일한 경험에서 나오는 그 어떤 실수도 책임질 수 있겠다는 말을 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 아이의 묘사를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져서 하겠습니다.